가가가가가.
일 대일로 겨루자.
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 체임버 먹었어 이 자식아. 어 예?
와, 아니 클래식까지 지는데, 아 진짜 선수 교체.
아니 씨발.
아 진짜 선수 교체.
<laughs> 아니 존나 잘 써.
아니, 아 진짜 선수.
이 새끼는 여기서 뭐하니? 광민이 놀고 있니? 어? 아 근데 아 근데 큐 잘 잡히겠다. 게이드. 아싸 큐 잡이었다.
이라요?
<laughs> 여자친구.
여자친구가 성탄이요.
와 성탄이 형 개낙연 데리고 게임 졌었네. 마지막 게임 구월 이십이일.
아, 거예요.
개병신 하나 잡혔었어. 개병신.
<laughs> 개병신 이지랄.
어, 개낙연이 아니라 개병신 하나 잡혀가지고 이길 수가 없었어.
삼십, 삼십 킬을 해줬는데.
원패드 안 않습니다.
어, 이 아저씨랑 하는데 큐가 일 분이 넘어가네?
재밌는 얘기 큐.
아 진짜.
너 군대 가면 이런다. 선임들이 지금부터 연습해놓지.
음. 미필 패고 싶네.
어, 이병 재밌는 얘기 큐.
어이 면제 싸닥.
<laughs> 야, 뒷돈으로.
어? 건우다. 내가 아는 그 건우인가? 나도 건우긴 한데 프란시스 은건우. <laughs> 스카이 해야겠다. 음, 고스트 두 개? 이성탄은? 고스트를 살 거야. 아마도. 갑바 사야겠다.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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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형 고스트 사, 고스트 사, 고스트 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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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근데
고스트, 고스트 사, 고스트. 어떻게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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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사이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와, 씨.
아니 근데 왜 백이십 댐인 거야? 갑바 셰리프 이러고 있네. 아 슈발.
스카이 해봤어, 근데?
어?
스카이 해봤냐고.
어. 형 바이스 해봤니? <laughs>
형 바이스 장인이야, 바장.
바장 해봐.
<laughs>
섬광탄 설치
땄어. 뭐야?
아 반샷인데.
뭐야?
아니 한 반샷을 못 때리냐냐.
어.
어 그냥 개공짜 모임이다. 아 근데 건우 목소리 좀 듣고 싶은데. 건우님.
Where are you from, 건우? 샌프란시스코? 반말이.
안 들리나? 어? <laughs> 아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?
Go rush, guys. Let's go.
이거 B rush 가면 그냥 팔아 맞고 그냥 사망 각인데 일단 걔는 깔게. 아 형 뺑. 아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그냥 개트로로 더 지린다. 바이 차단하고 하죠. 자사로 더 지리네.
인승?
전 승현이.
승규라며 아까.
맞아, 사실 규야. 승현이 우리 형이야.
아니 목소리가 내 또래가 아닌데.
가비.
I think next round we going B rush or going rage with the easy win.
야, 근데 바이스님 그 님 인파라고 알아요? 인파? 목소리가 똑같으신데?
<laughs> 아, 그 사람 패고 싶은 사람 중 하나인데. 진짜야. 저 스파
스카이님 혹시 나 김낙연?
맞아 맞아 맞아.
아, 씨, 졌다. 아,
아, 지지 김건우 지지.
졌다 이러고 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시원하게 해봐, 시원하게 해봐. 보여줄게.
아,
방송 중이야.
뭘?
아, 야, 뺑이 왜 안 맞아?
까비 까비.
아니, 지금 우리 팀에
썰엔 누구니까?
자리는
일단 나 아님.
나도 아님.
바이스님은 근데 웬만하면 탈주해주시는 게.
아, 지금 디폴트 해봐요. 따라오지 말고 쫄래쫄래. 아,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게임 돌렸으면.
램프 가서 벤트 가서 B 가면 돼.
램페 B.
그래 이 자식아.
A 사이트 하나?
가봐 가봐. 건우야 가야돼. 건우야 가야돼. 아, 파라를 왜.
진짜 와야 돼. 진짜 와야 돼.
아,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더 해봐. 방금 오더 너 오더 좋았으니까 오더 해봐.
미투비가. 아 진짜. 아 뭐 안 들어가냐. 비에븐 온다.
나 열받았거든.
아 조졌네 이거. 아 뭐 비에븐도 공짜야, 비메인도 공짜야, 씨발 뭐 다 공짜야. 바겐세일. 오. 오.
아, 뭐 더 해줘?
장례식장 플레이.
말만 해, 말만. 마차라타.
야, 나간이 형 근데 언제 가냐? 내가 가거든.
쌀이여. 건 좀 가야겠다 내가 봤을 때.
내 후임으로 들어오길 바래. 잘해줄게.
<laughs> 에이 온다 에이 온다.
이거 봐봐. 또 요리 당하니? 맛집이니?
요리했어. 미안한데.
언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휴, 진작에 내가 A
와.
이번엔 이번엔 B니?
사이트 갈걸. 스카이로도 A 사이트를 막는데.
공간을 장악해서
이번에도 A 가면 너 후구 잡힌 거다.
<laughs> 개소리 하지마.
너 때문에 주는 거야.
<laughs> 형이 형이 호구를 얼마나 잡혀놨으면 이렇게 와.
인파 형님 이거 하나만. 응.
형이 A인 줄 알고 오는 거잖아 지금. 뒤질래?
아, 들어갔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. 힘있네. 와.
한테 맞아 죽어가지고 트레이드.
아니 저런 네온한테 어떻게 이십오 킬이나 빨려주냐고 대체. 뛰는 족족 그냥 뒤지는데 나한테.
그러니까 인정이야.
부끄럽겠어. 무기들을 바쳐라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, 나야 켜, 나노 켜, 나노 켜, 나노 켜. 뺑까.
가시덤불 활성화. 섬광탄이다.
와, 씨발.
이게 오니?
절대 살아!
아군이 한 명 남았.
어때? 발상이 이 자리 쓰는데 맥이니?
아,
공격팀 승리.
퍼덴 누구니?
아,
퍼덴 너지 근데.
아, 성탄이 존나 웃기네.
근데 퍼덴 너지?
나긴 해.
한 판 더 해봐. 바이스 바이스 못 봤으니까.
아,
강민아 한섭 삼 인큐?
삼 인큐 안 되잖아요.
나 불멸인데?
그건 야, 딴, 딴 걸로 들어와.
되겠니?
삼 인큐 한 파고 가게.
어? 부계정 한 판 할까? 오케이 오케이. 개나견으로 들어올게.
간다.
강민아 진짜 조심해라. 성탄이 형 바이스 존나 잘한다. 아이디 뭔데?
오, 포트 코끼람.
인파.
이.
닥치고. <laughs> 브로트 꽃길라면 닥치고.
포, 포. 아, 존나 말리네.
어? 아, 저 이맵 하는 거 할게요, 이번에.
밤하늘의 포도
여러분, 저 이맵 위에서 저 이거 하거든요.
루이비통
아이엠피에이 네오는 진짜 죽이고 싶네.
가오리 스타
봐주세요.
이 쓰레기 두 명 끼고 듀오하는데 나까지 제트하면 내가 봤을 때 논란 올라온다.
코끼람.
나 제트.
사십 킬 하면요 다 찌잖아요, 플레이온.
아, 일 픽 도망간다. 레전드 캐리.
저 피케이엠이에요. 캐리해드릴게요. 픽해주세요.
<laughs> 병신.
아, 이게 브리핑을 깜빡했어.
보기만 할 땐 잡기 편해 보였는데 못 잡는 거 이해 안 갔는데 인정할게.
늙어서 그래, 늙어서.
보르코끼람 출동이요.
아,
뭐야?
백사의 잔이성 타나?
백살 백살. 아니 뭐해? 그...
아니 내가 B 봐야 된다고 감시자 없어서 A 가라고.
아, 아 그냥 죽어준다.
아,
그냥 아스트라로 그냥 죽어준다니까 상대팀한테.
아, 아니 에이스 두 명이 근데 A를 가면 안 돼 이거 밸런스.
그건 그건 팩트야. 상대팀 피해급을 저기다가 보내면 안 된다고.
아, 미다며 미다며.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아, 아니 백급이.
무결점 플레이.
아,
총 조심해.
<laughs> 딱, 딱 이렇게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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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재미있었어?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ucking noobs. 아니 아스트라가 B를 본다고 해서 보내놨는데 와리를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픽을 해서 죽어버리니 진짜 피드백 마렵네.
아,
뭐 샀어. 빼당 썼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써 썼어.
와, 써렌.
스파이크 설치. 내가 처리했어.
와. <laughs>
이 사람 총 쏠 줄 모르는데?
아니 뭐 그림 그리는데.
자신과 싸워서 얻는 게 뭘까?
<laughs> 딱. 아, 형 이거 막
목표 탐색.
일단 한 명 먹었으니까.
오케이.
아,
아, no.
대박.
<laughs> 오!
우와, 지렸다. 우와, 지렸다. 아니, 이게 왜 찍히냐고. 아니, 와. 레전드 삐딱티.
아, B 가자.
이거 아이, 아이소 여기 이거 취약에다가 형 이거 별 별 두 개 까주세요.
아, B 가봐. 뭔, 뭔 취약이야.
별 두 개.
안 닿는데 그냥 쳐 뛰어 임마.
아니.
아, 이거. 오, yes. I got him.
와, 오퍼 오퍼 체임버 오퍼 잡아줘. 가자 가자.
야, 필, 필, 필.
아, 바깥 빅팅하는 거.
Fucking.
아, 절대 안 벌린다, 이 새끼.
와!
와와와와와와.
포르트 코킬람.
포르코킬 I'm coming bro. Where are you? 어디서 뭔가 형님.
<laughs> 저 새끼도.
어디서 형님.
와!
람. 안 포르코킬.
아니, 강민아 왜 안 벌려? 이 쓰레기 자.
아, 아니, 아니 이거 원래 패스 해주셔야지.
<coughs> 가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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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뭐 안 가니?
베이링 베이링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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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강민아 가야돼, 강민아 가야돼.
갔어 갔어. 나이스.
아.
아니 왜 들어가냐고 이거.
클로버를 듣고
디디디디 하면서. 아니다 아니다 둘 다 둘 다 둘 다.
둘 다 사이트.
아니 아니 잘못 봤는데 플리?
존나 패고 싶네, 브라.
와, 아.
아, 그니까, 뒤가 어떻게 있어? 내가 카운팅을 했는데 이 새끼가 존나 급하게 얘기해가지고. 아, 강민아, 아, 왜 그러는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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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왜 믿으세요 형님 근데.
사이트 이 정도면?
에이 형님 어디서 어떻게 하냐 이거.
충전이 필요해.
형 one tap 할까 말까. 그래서 와이 진짜로 와. 아니 네온 요청 볼 줄 아시네 이 형님. <laughs> 볼 줄 아셔 이 형.
아, 이 새끼 또 지겠다, 이제.
<laughs> One more chance. One more chance. 이번엔 진짜로 여기 박 여기 박혀 있으리.
근데 일 대 일 때, 일 대 일 때 소리 좀 그만 내봐, 씨발.
아니 안돼 진짜로 어쩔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뭐 어떡할 건데 난 달리기 이용.
강민 일 대일 존나 못한다, 얘.
아. <laughs>
부디 기억에 남을 전투가 되길.
아 근데 상대 이코다 이거. 스카이님 삥 살짝 안쪽으로 빠주세요.
챔버 공 있어, 챔버 공 있어, 강민아.
어디 놀아 충분한
아, 챔버 못 본데.
아니 아 아니 플래시를 아
나 알죠.
와.
잘가.
봐, 스카이로 높은 음짜리표를 만들 수 있어, 이 형은. <laughs> 역시. 되겠다, 이제 럴 간다. 어때, 액션 줘봐요, 저. value가 떨어지잖아, 네온.
와, 본, 본드 액션 누가 주는 건데.
제트 아이소가 쉴드만 켜도 네온 있는 줄 안다고요.
행운을 빌게.
그래서 쉴드 켜봐.
앞에 가서 캐야지 이 자식아. 아 존나 두들겨 맞는다.
적 처치 완료.
아, 아니 뭐야. 아, 근데 액션 왜 안 주지?
뭐야.
아니, 시, 아니 쉴드 이거 사운드 내줘야 되는데.
목표 위치 못
어.
어.
와. 한번 오케이.
오호이.
와, 이게 안 맞.
<laughs> 캐릭터 경직됐는데?
아, 이거 각을 네, 각이. 가가가가가.
일 대일로 겨루자.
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 체임버 먹었어 이 자식아. 어 예?
와, 아니 클래식한 지리는데, 아 진짜 선수 교체.
아니 씨발.
아 진짜 선수 교체. <laughs>
아니 존나 잘 써.
아니, 아 진짜 선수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버티다가 요 오케이. 연막 꺼진다.
오.
Nice job, bro.
아 근데 클래식 존나 잘 써. 아니 씨발 지린다. 성탄이 형 나 청 줘야 돼 이거. 성탄이 형 청 줘야 돼. 반갑해줘야 돼.
고맙다. 한 명씩 처리하자.
<laughs> 점점점.
아.
아, 필, 아, 필, 네온이랑 챔버 필, 진짜. 네온 챔버 필이에요.
와우!
네온 챔버 필. 필, 챔버 백사십사. 백사 필. 아, 오른쪽으로 가시죠, 엄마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아, 오늘 보여드리네. 네온하면 안 되겠다. 아, 아, 어디, 아, 어디 가세요? 아, 오세요, 형.